자, 온라인 검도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태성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공간치기 조선세법 이내 요격세를 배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검도의 기본 동작 공간치기입니다. 자, 머리, 머리를 치고 앞으로 쭉 나간다. 자, 유의할 점은 중간에 칼을 내리지 않고 반드시 머리 친 상태를 유지한다. 자, 존심을 익혀야 됩니다. 존심은 방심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공격 전이나 공격할 때나 공격 후에도 한결같은 마음으로 상대에 대처합니다.
오늘은 호구를 착용한 상태에서 어, 격자 부위를 치는 것을 한번 어, 보도록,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착용. 네, 격자 부위는 네 곳이 있는데, 첫째 머리, 손목, 허리, 찌름. 자, 이렇게 격자 부위를 이제 직접 치고 나가보겠습니다. 머리 치고 나가세요. 제자리. 이번에 여기서 손목 치고 저쪽으로 나가야 되고요. 손목, 또 제자리, 허리, 제자리, 찌름. 이렇게 치고 나가면서 어, 여러분들이 혼자 할 때는 공간치기를 격자할 수 있습니다. 공간치기 혼자 하는 방법을 동영상을 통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호구를 착용한 상태에서 머리를 친 것을 어, 혼자 어, 공간치기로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오세요. 자, 먼저 머리 에, 왕복 일 회 하겠습니다. 머리를 첫! 자, 이번에는 손목, 허리.
자, 조선세법인 요격세 원전을 한번 보겠습니다. 세, 자, 요격세자, 즉 요격야, 법능, 횡충중살, 신보수검, 지략신뢰, 차일격자, 검중지수, 격야, 우각우수, 참사세, 향전, 진보, 영린, 감법. 자, 원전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풀이해 보겠습니다. 자, 요격세, 요격야, 허리를 치는 것이라. 횡충중살, 신보수검, 지략신뢰, 가로로 질러 가운데로 살하고 몸과 걸음과 손과 칼이 빠르기가 우레 같으니 차일격, 검중, 지수격야. 이 한 치는, 이 한, 이 한 치는 것은 칼 가운데 으뜸 치는 것이라. 우각우수 참사세 향전, 우각우수로 뱀을 매는 자세로 앞을 향해 진보영린, 걸음을 나아가 목을 찌르니라. 감법, 법을 보아라. 요격세, 요격세의 동작은 반드시 허리를 치는 것이다. 자세한 동작은 횡으로 가운데를 힘차게 쳐 죽이는 것으로 손발 몸이 하나가 되어 천둥 번개 치듯이 빠르게 친다. 그래서 이 검법은 검숭주, 검, 검술 중, 검, 법중 최고로 치는 것이다. 이어서 우측발과 오른손으로 참사세를 한 자세로 앞을 향하여 걸어가 목을 길게 빼고 노려본다. 횡충중살, 자, 사람 몸 가운데를 가까이 다가가서 힘차게 횡으로 갈라버리는 것. 즉 오른쪽 허리부터 왼쪽 허리까지 한 번에 싹둑 가로로 베어버리는 것이다. 현 어, 대한검도회 허리치기를 인용하면은 안 된다라고 되어 있, 있습니다. 여기는 백팔십 도 횡이다. 횡으로 치라는 것은 수평으로 치는 횡충세가 있으므로 여기서는 요격세는 요격이라고 했으므로 허리를 횡으로 친다고 본다. 현대 죽도검도 허리치기와 같이 오른쪽 허리를 몸과 발을 이용해 가로로 친다.
자, 참사세입니다. 뱀을 잘라 어, 베려는 자세를 말한다. 도보의 그림은 참사세를 그린 것으로 역린하는 자세이다. 이 역시 안법의 전 상황이다. 자, 역린. 자, 화가 난 목에 털이나 비닐이 거꾸로 선다는 것으로 몹시 화가 난 임금이 옥좌에 앉아 목을 길게 빼고 신하들을 내려다보는 것으로 안법이다. 옥자는 용의 목에 구멍이 있는데 그 문을 열어 찌르는 것이라는 중국 속담을 말하고 있으나 허무맹랑한 말이다. 여전히 현실성이 없는 말이다. 도보는 참사세에서 목을 길게 빼고 화가 난 눈으로 노려보는 것이다. 라고 나와 있네요. 자, 실, 지략신뢰, 번개 치듯 하는 것이 아니라 번개를 얻어 맞은 것 같이 아주 가깝고 빠르게 몸을 유도해야 한다는 말이다. 가로로 칠 때의 행위를 설명한 것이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쳐 베어 나감으로 과우세에 나오는 횡격과는 정반대로 어, 왼발과 허리, 엉덩이로 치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격자 지점의 임팩트를 극대화하는 고도의 술법이다. 현대의 골프도 이를 이용하여 비거리를 늘린다. 즉 체중 이동과 몸을 이용해 치라는 것이다. 절대로 팔로 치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치라는 명이다. 나와 있네요.
칼을 위로 뽑으면서 우상으로 올려치고 즉시 좌하로 내려친다. 다시 칼을 틀어 목을 찌른다. 칼을 당겨 중평을 한다. 그 자세에서 위로 납도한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